이탈리아어로 마니에리스모라고 부르는 매너리즘은 십오 세기에서 십육 세기 르네상스 시대에서 바로 그 시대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나타난 독특한 예술적 흐름입니다. 요즘은 매너리즘이 일정한 기법이나 형식이 습관적으로 되풀이되어 독창성과 신선함이 느껴지지 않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제가 심리극 진행자로서 들었던 몇 안 되는 극찬 중 하나는 참석할 때마다 늘 새롭다는 말이었습니다. 극찬의 말을 듣고 나서 저는 주인공이 바뀌거나 심리극 소재가 바뀔 때마다 극 진행도 함께 바뀌기 때문인 것 같다고 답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목격한 매너리즘에 빠진 심리극은 반드시 주인공의 부정적인 감정을 강하게 자극해야만 하고 이를 위해 특정 도구와 기법만 사용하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될지 예측하기 쉬웠습니다. 심지어 특정 도구와 기법을 사용할 때마다 한결같이 반말하는 모습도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다양한 주인공과 다양한 이야기에 상관없이 주인공의 부정적인 감정을 강하게 자극하기 위한 특정 도구와 기법으로 한정된 예측 가능한 심리극이라면 저는 매너리즘에 빠진 심리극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매너리즘에 빠진 심리극과 심리극은 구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